주니, 토니. 요렇게, 요렇게. 아?
이게 뭐야?
이거 지구인이잖아. 지난주에 망원경으로 지구 관찰했던 거 기억 안 나? 에?
에?
내가 봤던 지구인은 이렇게 생겼었는데.
무슨 소리야? 지구인은 이렇게 생겼었다고.
설마 지구인은 다 피부색이 다른가?
피부색이 다 다르다고?
왜지? 왜 그런 거지? 주니, 토니 궁금해. 큐리큐리 송! 주피 주피 주피추 다른 피부색 주피 주피 주피추 주니토니가 알려줄게. 우리 몸엔 작고 작고 까만 까만 친구가 있어. 햇빛을 좋아하는 멜라 멜라 멜라닌. 햇빛은 쏙쏙 내가 다 먹지. 햇빛이 쨍쨍 우리는 늘지. 이야, 햇빛이다. 멜라랄랄라 멜라랄라라 까만 까만 멜라 멜라닌. 멜랄랄랄랄라 멜랄랄라라 까만 까만 멜라닌이다. 멜라닌. 나는 친구보다 피부색이 조금 더 밝지. 나는 친구보다 피부색이 조금 어두워. 피부색 싹 다 내가 만들지. 그치? 내가 많으면 피부색 어둡게 되지. 멜랄랄랄라 멜랄랄라라 까만 까만 멜라 멜라닌. 멜랄랄랄랄라 멜랄랄라라 까만 까만 멜라닌이다. 멜랄랄랄라 멜랄랄라라 까만 까만 멜라 멜라닌. 멜랄랄랄랄라 멜랄랄라라 까만 까만 멜라닌이다. 멜라닌.
사람들의 피부색이 다 다른 건 멜라닌이라는 까만 색소 때문이었어.
피부색뿐만 아니라 털, 눈동자도 멜라닌이 많으면 색이 어둡고 멜라닌이 적으면 색이 밝은 거래. 이제 알겠지?
이제 알겠지?
우리 오늘 설명 좀 잘한 것 같아, 주니. <laughs>
<laughs> 다른 건 몰라도 멜라닌 세 글자는 아마 확실히.
쟤네 뭐라는 거야?
뭐라는지 모르겠다.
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.